좀 청, 총체적 난국인 것 같은데? 밑줄 안 나왔는데 여기? 난가? 일단 토테 왔어? 운수 왔어? 뭐야? 운명인가? 보석 감가 카멘 하드 익스에서 가족사진 해들기. 그 저건 저 미션 좀 빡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보셈.
만렙인데 세구빛이 없는 사람이 존재하나요?
아, 카르마 누르고 저 도약 따고 가고 싶은데? 자, 미션 도전하러 가기 전에 이막 가실 분, 이막 하드 재료 양보 가능하신 분이에요. 내구비 잊지 말라고? 없어 이씨. 이게 최선이야. 좀 상당히 노맛이긴 한데. 제발! 아씨, 내 무슨. 잠깐만, 여기서 탁 쳐주고. 하, 이게 안 뜨네. 에라이 더럽게 맛없다 이씨. 허, 이불에 내 아르카나. 우마 잘못 썼다 이씨. 어, 뭐야? 레전드 사건이네. 좀 청, 총체적 난국인 것 같은데? <laughs>
이대로라면 불가능하니까 배템이라도 왕창 써서 지략가로 가족사진에 들자.
그게 맞다. 와, 너무 맛있게 나왔는데 이거는. 으! 에이, 노맛! 같이 하신 분들 고생하셨고요. 아, 난줄. 밑줄 안 나왔는데 여기? 난가? 강해집니다. 약해졌습니다. 잠시만요. 하, 교환비가 좀 숨막히긴 하네. <laughs> 진짜.
십만 원만 충전 좀 하자. 근데 미션이 십이만 원인데 십만 원 충전하면 이만 원 이득이죠? 미션 실패하면 내 캐릭이 강해졌으니까 손해는 발생하지 않아. 안 돼! 아니, 야, 이거 운돌 없는데. 아, 나 씨부레. 잠깐만. 두 개만. 수고요. 야, 이거 모르듬까지 가자. 이거 운돌 파밍 좀 해야겠다, 일단. 휴! 자, 카메닉스! 카드 빼고 가실 분 오세요. <laughs> 카드만 빼고 가실 분? 아, 각인까진 괜찮아. 야, 근데 소품도 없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제발. 오, 왔다. 갑니다. 카드 하나 뽑냐고요? 시간 주십니까? 어떻게? 좆됐네. 카드 빼면 투력 어떻게 되냐? 그렇게 많이 안 깎여. 여기는 가드만 잘 치면 돼. 아, 이거, 이거, 이건 좀 에바였다. 아, 도태 쓰지 말랬지? 빠생. 뭐야? 아, 잘못 썼어. 야, 이거 카드 오토는 없냐? 뭐야? 아, 씨발, 날아갈 뻔. 카드 이 씨부레. 아, 죄송합니다. 욕심이 가했습니다. 심판 써. 심판 어차피 심판 해도 스택 쌓는 거 이거 심판 카드 나한테 없는 카드야 저거. 운수도태다. 와! 야, 이게 말이 되냐? 운수도태 아드딜이었는데 수가 뭔가 힘듦이 나왔음. 아, 에바야. <laughs> 진짜 에바야. 안돼, 씨발. 사냐?
이거는 가족사진 나올 만한데? 안 나올 수가 없어. 아무리 카드를 개판으로 굴렸다고 쳐도 안 나온다에 밴을 건다고? 존내 단호하네. 열심히 쳤어 진짜로. 최 막 진짜 베스트로 쳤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진짜 열심히 쳤어 이거는. 아! 아! 아우 야 근데 이거 데빌각 잡기 졸라 힘들다 여기. 쿨은 졸라 오는데 이거 그냥 쿨대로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거 백 어택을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백 잡으려고 발광하다가 아예 못 때리는 것 같아. <laughs> 어? 아 씨부레 야 이게 와, 야 이거 대형 사고 날 뻔했다 이거. 어? 킹만 해. 일단 토테 왔어? 운수 왔어? 뭐야? 운명인가? 여기서 넣으면 안 되잖아 그지 님들? 이게 마지막에 한 번 더 차! 호잇! 아! 이건 뜨겁지? 바드까지 한 명 제물로 날리고 이 정도로 열심히 쳤으면은 다행이다. 나갔다. <laughs> 어, 다행이야. 잘 먹겠습니다. 지금 아르카나의 가장 큰 문제가 백 잡는다고 지금 뒤 잡으러 가면서 딜 로스 존내 나는 거랑 카드 그냥 내 주대로 쓰는 거, 지금 이거 두 개가 딜 로스가 존내 나거든. 지금 내가 연습을 해야 될 부분인데.
자기야, 미션 성공했어?
어? 어.
우리 남편 최고.
뭐지? 왜 좋아하냐고? 방금 미션 십이만 원 얻었잖아. 아직 십만 원 쓴 거는 모르는 것 같아요. 십만 원 받은 것만 본 듯? <laughs> 와, 이거 상당히 오랜만인데 삼지판은? 어 뭐야? 에바야. 이게 처음에 왜 이렇게 어려웠을까? 막 정신없어서 그랬나?
기억이 안 난다. 던전이 이 정도로 박살이 나야 내가 밑줄이 뜨는구나. <laughs> 아, 확인했어. 어, 확인. 믿고 있었습니다, 형님. 그래. 보고 있었구나. 아, 아까 강진군 밴빵했지? 냅둬. 저 새끼 평소에 행실 보면 한 삼 일에 한 번씩 밴당할 새끼인데 그냥 내가 봐주고 있는 거야, 그냥. 그래, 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하자. 음.